다 풀어. 다 풀어.
아니야, 그냥 풀 수 있, 아니, 안 봐도 푼다니까요?
안 봐도 푼다니까?
아, 그래?
몽키가는 안 해봤어?
올맵에서
안 해봤어, 씨.
몽키가든에서 땅 쪽에도 없어. 그냥 아무 데서나 사 풀어, 그냥.
이 새끼들 월핵이야, 그럼?
적배 가봐, 그냥.
아!
아야야야.
B, B, B. 아, A, A.
도와줘. 울베 가, 울베. 달빵도 확인해. 아까 달빵 소리 났었거든? 전판에.
울베, 씨발.
온다.
아, 저 울베, 울베, 울베.
다 온다. 쟤.
같이 건들고 가요.
아,
아니야, 건들고 가면 안 돼.
<laughs> 씨.
쟤, 쟤. 그냥 째고 있어.
돌아버리겠다, 이 새끼.
돌아갔다, 도망갔다, 도망갔다.
도망갔어.
안 온다, 이 개새끼야. 말소리 존나 나.
탭 쓴다.
들어갔어요, 아니.
아니야, 아니야.
야, 총, 오면서 총알 가는 게 뭐야.
월이야, 형. 월까지 있어, 이 새끼.
어리네. 월까지 있네. 야, 쓰나 줘봐.
월 뚫렸어.
나 쓰나 줘봐. 나 쓰나 줘. 야, 뭐야. 아니야, 럽, 럽.
이렇게 총들이 난무하냐? 아이고, 야, <laughs> 야, 씨발, 야, 잠깐만. 씨.
아, 중통, 중통이에요. 중통, 중통. 중통 바로 나와요.
아, 씨발, 잠깐만.
아, 씨발, 뭐하냐. 나 한 판 개돌 갈게.
저 쟤한테 5번 죽었어요. 아, 5번인가, 4번인가.
나도 그 정도 죽었을걸? 와, 또 있어, 쇼세. 다 박혀, 그냥. 아, 뭐 할 수가 없어, 개새끼.
숏, 숏. 반샷, 반샷, 핵 반샷, 핵 반샷, 핵 반샷. 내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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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,
머리, 머리.
어?
반샷.
아, 제 반찬, 아, 제 반찬 나왔어요. 잘했네.
<laughs> 돌아버리겠다.
<laughs>
너봐, 스나 들어, 너. 나 라플 들게, 그냥.
족가라, 이 새끼야.
아, 이거 라플 떨어지는데, 이거 퍼. 아, 짜증.
머리 실각?
아, 이 씨발, 진짜. 뭐, 어떡해.
기억자 아닌 하나. 와리 조심. 중간 하나 컷.
와리 하나, 와리 하나, 와리 하나.
나도 피갈까?
와리, 와리, 와리. 하나 더. 지금 보고 있거든?
제가 해볼게요.
그러면? 와리 하나 더 있었어.
머리 안 보여. 머리 하나 컷.
라스트.
삼거리 컷.
나이스. 스나로 잡아야 돼, 스나로. 아, 짜증나.
기억자 하나.
나이스. 어, 올킬이다, 이거.
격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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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격자.
올킬한다, 올킬한다.
안 돼, 올킬 방제 뛰어.
아!
쟤네 핵보다, 쟤네 핵보다 잘해.
아, 씨, 삐끗 셋. 안 통하네. 안 통하네. 오리쿠. 짝방이.
<laughs> 잠깐만. 이거 삐올 가능성이 거의 99%인데? 뭐야, 패스? F 졸라 많은데?
A 하나 전진.
에 왔다, 에 왔다.
아.
아, 걔들 가지 마라.
아.
스나 대기하자. 저 새끼 한국 사람인 거 알지?
제가? 아,
오핑이잖아.
어, 그래? 아, 전쟁 가지 말랬지. 핵 진짜 빨리 뚫는 저 새끼, 어, 뭐야.
A 하나. 쇼팅 조심.
쏘리, 니은자.
아, 폭!
니은자 help.
중통 좀 봐줘.
비롱 하나.
저 죽었어, 죽었어.
잡았다. 라스트 하나 아까 삐롱스나였어.
음. B, 오, 씨발. 아, 투 좀 때렸네. B 하나.
<laughs> 저 새끼 뭐야. <laughs>
저 이렇게 지금 킬 많이 해서 기분 좋아, 지금. <laughs> 어, 슈퍼 하이퍼야.
삐롱 좀 째줘. 있다, 있다, 있다. 삐끗.
A long 하나.
걸렸다.
오, 나이샤.
반샷, 반샷.
반샷이야?
반이에요, 반.
오, what the fuck? 오른쪽, 왼쪽?
발 맞았어.
씨발, 반샷 죽여버린다.
발 맞았어, 발 맞았어, 발.
어, 뭐야, oh my god.
삐끗.
달빵 조심, 달빵 조심. 삐뽀? 뭐지? 야, 잠깐만.
A, A. 아, 울바, 울배, 울배, 울배. 울배래, 적배, 적배.
에?
아, 달빵.
아, 적배, 적배.
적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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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배.
적배. 나 물배라고 비가고 있었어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.
지금 헷갈렸어요. <laughs>
째고 있어. 둘 다 거기 째고 있어. Gonna lose. Don't worry.
어, 나 미쳤어. 전진 가려고 했어. 아, <laughs> 아무 생각이 없어. 아무 생각이 없어.
A 하나.
나이스.
격자인 하나.
나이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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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라스트, 라스트 격자.
아, 기억자 라스트. 아이, 쉣.